안녕하십니까, CalliTube입니다. V, W, X. 오늘은 Y 해볼게요. Y. 자, 색깔이 다른 펜 두 개 준비해 주시고, 저는 이제 쿠레타케 저널 앤 타이틀 펜을 쓰고 있습니다. 이거는 교보문고 가면 손쉽게 구할 수 있는 펜이에요. 자, 양, 양면으로 돼 있고 저는 영 점 오 부분을 쓰고 있습니다. Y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기둥을 그냥 Y 그려, 그려주세요. 그냥 Y 그리듯이 그려주세요. 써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모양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첫 번째 Y가 완성이 됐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Y. 자, 두 번째 Y는 약간 소문자 쓰듯이 하는데 크게 썼죠. 이렇게 주, 이게 줄이 있는 노트를 사용하시면 이제 연습이 편해요. 왜냐면 줄의 어떤 그 줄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도 맞추고 밸런스도 맞치, 맞추고 간격도 맞추고, 그래서 이거를 계속 연습하다 보면 나중에 blank 종이에서는 더 잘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모양 내줄게요. 자, 안으로, 아, 죄송합니다. 파란색으로 가야죠. 안으로 모양 내주고 이거는 바깥으로 내는데 여기 모양이 맞춰서 내야 되죠. 맞춰서 내고 여기 teardrop하고, 자, 여기서 하나 더 해줄게요. 이렇게 해볼게요. Y, 두 번째 Y 완성이 됐습니다. 세 번째 Y 가겠습니다. 세 번째 Y도 소문자 비슷한데 이 아래까지 내려갈게요. 이 아래까지라는 건 뭐냐면 이게 선에서 여기서 끊었잖아요. 근데 여기 세 번째 줄까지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렇게 시작해서 자, 여기까지 갔습니다. 지금 이런 부분 다 똑같잖아요. 지금 W도 그렇게 됐고 마지막에는 다 copperplate 스타일로 갔습니다. 나중에 copperplate 스타일도 레슨을 할 건데 그때 보면은 더 이해가 갈 거예요. copperplate를 먼저 배우신 분은 이 쓰기가 더 편해요. 사실 이걸 한 번에 되는 건데 우리가 가짜 캘리그라피라고 해서 선을 더 그어주면서 이제 내주는 거거든요. 하지만 한 번에 된 것처럼 하죠, 사실. 네, 여기서도 이 안쪽으로 모양을 내줄 거고요. 여기서 모양 이렇게 내주고 여기도 바깥으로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꼬리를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자, 이거 먼저 써버리면 꼬리 이거 중간에 가버리잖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 멈춰서 이걸 하고 해줘야 모양이 더 나겠죠. 네, 이렇게 해서 Y 한번 해봐, 해봤습니다. 자, 대망의 Z, 내일 Z, Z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까지 따라, 따라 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